우리의 또 시그니처 히든 종목 시간입니다. 일단 어, 전기전자, 반도체는 했고 앞서서 맨 처음에 서론에 얘기하셨을 때 바이오 주목하자라는 얘기하셨단 말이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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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렇다면 오늘의 히든 종목은 역시나 제약바이오 쪽일까요?
네. 네.
네.
아, 항상 시간이 없네요. 네, 여러분들 <laughs> 일단 시간이 없기 때문에 많은 걸 드리려고 해도 지금 노란 톡방을 들어오셔야 됩니다.
어.
그래서 자, 제약바이오 제가 굉장히 지금 계속 얘기했잖아요. 중요한 거는 제약바이오가 다 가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이 종목들 중에서 간추리고 간추리고 분석하고 어, 차트도 보고 어, 매집 들어갔는지 제가 만들었던 지표들도 다 확인을 해서 이 종목이 제일 좋으니까 지금 들고 들어온 거고, 중요한 거는 뭐 이렇게 하면 검색해서 여러분들 아실 수도 있어요. 리보세라닙, 그 다음에 어, 칼렘리주맙. 그래서 이게 임, 그, 이 유효성이 입증됐다고 이거보다는 사실상 지금 내년 에프디에이에서 신약 허가 받을 수 있는 이 승인 기대감이 굉장히 크고요.
음.
중요한 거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. 예, 이게 가장 크고, 그리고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, 자, 여기서 지금 이게 제일 중요해요, 저는. 예, 여기서 매집 지표가 어떻게 됐어요? 지금 이 십이월 초부터 계속 올라와요. 그래서 이게 지금 돌아가는 걸 알고 있었고, 사실상 이거 한번 수익 낸 종목이에요. 그래서 매수 시그널 나오고 엠에이씨디, 알에스아이. 가장 중요한 거는 뉴스 재료 건수와 제가 증권사에서 제공하지 않는 저만이 볼 수 있는 지표, 그죠? 이 두 개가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이다. 그래서 지금 들어 올려서 여기 수익 구간 한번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눌림목인데 굉장히 지지가 굉장히 좋습니다.
네.
이평선에서 지지를 계속 하는 구간이 한 번 더 들어 올릴 겁니다, 분명히.
음.
그래서 일단 이 종목을 선택을 해서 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일단은 리보세라닙과 캄렘리주맙하면 다 알 것 같습니다.
네.
그 그룹주 내에서의 뭐 무슨 종목일 수도 있고 어찌됐든 종가가 사만 구천오백 원이다.
네.
현 시점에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시사해 주셨으니까요. 어떤 종목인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 기회 드려요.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실전 매매에 관련한 동영상 강의 자료와 더불어서 이렇게 당일이라도 수익 볼 수 있는 무료 급등주 제공해 드립니다. 방송 시간 일 분 남았고요. 마지막 기회 드려요. 저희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. 자, 벌써 방송 끝날 시간입니다.
네, 짧아요.
우리 시청자분들께 짧은 인사 말씀 부탁드려요.
네, 시청자 여러분, 이제는 우리가 연말에 뭐 이천이십삼 년 어떻게 거래했던지 간에 사실상 되돌아보고 내가 부족한 게 있으면은 사실상 이천이십사 년도를 대비해야 된다. 자, 용트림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공부가 정말 필요합니다. 예. 공부를 해서 무기를 좀 어, 바꿔보자고요. 그래서 제가 강의를 이렇게 준비를 했고 지금 용트림 기법이 있어요, 사실상.
네. 음.
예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, 노란 톡방에 큐알코드 찍어 들어오셔가지고 저를 빼먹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
<laughs>
알겠습니다. 우리 박노주 대표님과 함께 해봤습니다. 자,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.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